안 그래도 생각이 많은데 이번 달 들어서 유독 다양한 생각들이 참 많이 든다. 특히 최근에는 여러 사건들이 연달아 일어나면서 머릿속이 복잡하다. 부모님의 건강 문제도 그렇고 내 건강도 걱정이다. 지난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꽤 높게 나와서 종합병원에서 씨티 검진을 예약해놨다. 일시적인 문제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불안한 건 사실이다. 술, 담배도 하지 않고 운동도 열심히 하는데 수치가 높게 나온 게 억울하기도 하다. 하지만 지금은 결과를 기다려보고 그때 가서 해결책을 찾기로 했다. 괜한 걱정으로 더 스트레스 받고 싶지는 않다. 그리고 최근에 유명인들이 세상을 떠나는 일이 있었다. 그중 한 사람은 내 학창시절 엠피쓰리 플레이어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던 가수였다. 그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에 요즘 계속 마음이 무겁다. 이 감정을 단순히 슬프다고 하는 표현이 맞는지 잘 모르겠다. 언젠가 또 새 앨범 들고 나와서 다시 무대에 설 거라 생각했는데 계속해서 인터넷 기사에 영정사진이 뜨니 믿기지가 않는다. 최근 그의 상황이 좋지 않았던 건 사실이다. 약물 사용 사건도 있었고 나 역시도 그를 좋게 바라보진 않았다. 하지만 그가 남긴 글들이나 매체에서 보여준 모습들을 보자면 분명 나보다 훨씬 더 여리고 예민한 감성을 지닌 사람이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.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었기에 불안함도 컸을 테고 그 불안들이 얼마나 그를 괴롭혔을까 싶다. 내 학창시절 그의 노래를 들으며 많은 시간을 보냈고 내 십팔 번 곡도 오랫동안 휘성의 노래였다. 그래서 내 친구의 휴대폰 속 내 이름은 언제나 용호동 휘성이었다. 이제라도 하늘에서는 우울하거나 불안하지 않길 바란다. 마음 편히 좋아하는 음악을 하면서 행복했으면 좋겠다. 물론 사후세계가 존재한다면 말이다. 왜 사람은 항상 우울하고 불안을 겪어야만 하는 걸까? 늘 행복할 수는 없는 걸까? 어떤 사람들은 행복과 긍정적인 것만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고, 고생과 어려움 또한 인생의 일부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어차피 한 번뿐인 인생이라면 기왕이면 행복과 긍정적인 기운이 가득했으면 좋겠다. 오늘은 오랜만에 봄비가 내린다. 남은 하루는 휘성의 노래를 들으며 조용히 보내야겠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